오늘은 한부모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글을 정리한 거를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힐끔힐끔 거릴 수 있다는 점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저는 삼 년차 싱글대디 호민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예쁜 두 딸을 키우고 있습니다. 첫째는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 아홉 살이고요. 둘째는 삼십오 개월 네 살입니다. 삼 년 전부터 해서 지금까지 한 다섯 번 이상의 동사무소를 찾아갔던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동사무소 복지과에서는 저의 얼굴과 이름을 알고 계실 정도입니다. 물론 하도 이런저런 난리를 치기도 했어요. 도와달라고. 그만큼 도움이 필요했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싱글대디로서 한부모인데 한부모로서의 가정으로 인정받고 있지는 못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국가에서 얘기하는, 동사무소에서 얘기하는 한부모의 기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기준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한부모로서 봐주지는 않고 있어요. 지금 말씀드리는 것 같은 경우는 제가 살고 있는 지역 기준이고요. 다른 지역은 조금 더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구글에서 한부모 가정 조건에 대해서 이제 검색을 해봤습니다. 검색을 하니까 여성가족부가 나왔고요. 여성가족부에서 이야기하는 한부모는 이렇습니다. 세대주인 모 또는 부가 만 십팔 세 미만의 자녀를 양육하는 경우, 그리고 중위소득 육십삼 퍼센트 이하의 가정을 한부모 가정으로 채택하고 조건을 내걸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 정도 되냐면 이십사 년 기준으로요, 이백구십칠만 이백삼십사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세한 부분은 동사무소에 가서 알아봐라 라는 식으로 이제 적혀 있습니다. 그럼 저의 소득은 어떻게 되냐? 제가 한 번도 밝혀본 적이 없었는데 저의 소득 같은 경우는 유튜브 소득이 다예요. 유튜브 소득은 사월, 오월을 합친다면 십칠만 오천이백육십일 원입니다. 왜 두 달치를 합치냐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 유튜브 같은 경우는요, 지급 기준액이 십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번 게 십만 원이 넘어야지 출금을 할 수가 있어요. 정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두 달을 합치게 됐습니다. 이 기준으로 봤을 때 어 그러면 해당되는 것 같은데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또 다른 기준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직접 가서 그 기준을 알게 됐고요. 그나마 인터넷에 조금 더 찾아보면 찾기 쉬운 생활 법령 정보, 여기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다른 기준 같은 경우는 재산소득이라는 걸 본다라는 거예요. 이 재산소득이라는 건 뭐냐? 주거용 재산, 일반 재산, 금융재산, 자동차를 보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이 주거용 재산이랑 자동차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한부모로서 혜택을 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중에서도 까다로운 게 바로 차입니다. 동사무소에서 이야기하는 한부모 혜택을 받기 위한 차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이 어떻게 되냐면 이천 씨씨 미만의 차여야 하고요. 연식 같은 경우는 십 년 이상의 차여야 합니다. 또는 십 년 이상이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차량 기준가액이 오백만 원 미만이라면 백 퍼센트 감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백 퍼센트 감면? 이거 무슨 소리야? 하실 수 있는데 제 차가 기준가액이 천사백만 원이 잡혀요. 그러면 동사무소에서는 이거를 월소득 천사백으로 본다라는 거죠. 십 년이 넘은 차량이라든지 이 기준이 넘는 차량들은 월로 보는 것이 아니라 퍼센테이지를 낮춘 걸로 감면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이천 씨씨 미만의 차들이 뭐가 있을까? 대표적으로는 아반떼라는 차량이 있어요. 대표적인 중고차 사이트인 엔카에서 이제 찾아봤습니다. 딱 십 년 된 십사 년형 아반떼를 찾아봤고요. 엔카 기준에서 아반떼 모던 기본 차량을 보면 칠백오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대체적으로 키로수는 십만 킬로 이상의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아반떼도 할 수가 없는 게 차량 가액이 오백이십일만 원입니다. 이십일만 원이 넘어가는 거죠. 그렇다면 이천십삼 년형으로 사야 된다는 거예요. 십삼 년형으로 넘어간다면 키로수는 당연히 더 넘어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제가 지금 이 소울 이브이 차량을 타기 전에는 경차 중에서도 마티즈라는 차를 탔어요. All New 마티즈. 그래서 비슷하게 마티즈보다는 좀 더 좋은, 그럼 레이를 좀 알아보자 해서 레이를 좀 알아봤거든요. 레이 같은 경우는 십이 년식 십삼만 킬로 탄 차가 있었고요. 가격은 중고가로 오백구십만 원 정도 합니다. 차량 가액도 이백오십팔만 원이요. 어, 그러면 지금 소울을 팔고 이 레이를 타면 되겠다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또 그것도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이게 오 년 동안 또 잡히기 때문이에요. 오 년 동안은 내 소울을 가지고 있었던 이 이력이 있기 때문에 바꾼다고 하더라도 그 기준에 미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막 중고차의 특성들이 있잖아요. 좋은 걸 산다면 수리 비용이 들지도 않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비용 없이 기름값만 들 수도 있는데, 정말 운이 좋게 제가 정말 좋은 레이를 샀다고 칩시다. 그리고 이거 오 년도 만약에 안 잡혔어. 보험료 다 빼고요. 기름값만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전에 마티즈를 탔을 때 기름값으로만 한 달에 한 이십만 원 정도 썼어요. 아마 이 이십만 원도 기름값 치고는 그렇게 많이 나가는 건 아니었을 거예요. 제가 정말 애들만 데려다 준다 치고 이십만 원 정도를 쓴다고 칩시다. 한부모 가정이 된다면 지원 종류가 있는데 아동 양육비라는 게 있고요. 추가 양육비가 있고 아동교육 지원비가 있고요. 생계비가 있습니다. 요 네 가지 중에 맨 첫 번째 아동 양육비 같은 경우는요, 월 이십일만 원 정도 들어오거든요. 그럼 제가 만약에 차를 레이로 바꾼다면 기름값으로만 그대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지금 소울 이브이 같은 경우는요, 월에 얼마 드냐면 많이 잡아도 오만 원 정도 듭니다. 물론 레이도 넓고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도 소울이 좀 더 넓고 높을 거예요. 아이들이랑 타기는 차라리 좀 더 넓겠죠. 그리고 잔고장도 없습니다. 어쨌든 넌 그럼 여유로운 거 아니냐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이야기했던 집과 차가 어떻게 된 건지 그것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집 같은 경우는요, 아빠가 돌아가시면서 유산으로 넘겨주신 겁니다. 게다가 그냥 바로 넘겨받은 건 아니고요. 여기에 살고 있었던 전세자가 있었는데 그 전세자금이 없기 때문에 지금도 그 전세자금을 빚내서 갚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 같은 경우는 원래는 마티즈를 타고 다녔어요. 근데 마티즈 같은 경우가 오래되다 보니까 덜컹덜컹 거리기도 하고 아이들 둘을 태우기에는 너무 좁더라고요. 그래서 위험하기도 하고 해서 조금 무리해가지고 소울 이브이라는 차를 타게 됐습니다. 영상을 좀 이어서 찍다 보니까 옷이 바뀌었습니다. 조금 무리해서 이 이브이 차량, 전기 차량으로 샀는데 지금처럼 돈이 없는 저에게는 이 전기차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티즈 같은 경우는 전에 중고로 샀을 때 잔고장이 되게 많았어요. 오백만 원 정도 주고 샀던 걸로 기억하는데 보험료하고 뭐하고 해가지고 거의 그냥 구백만 원 정도 들었거든요. 수리하고 뭐 하냐고. 근데 이브이 차량 같은 경우는 고장도 없고 유지비가 월 한 사만 원, 오만 원 돈이면 다 끝나기 때문에 한 달에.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는 자동차를 운행하는데도 참 경제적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차를 잘 샀다고 생각합니다. 한부모인데 한부모로 인정도 못 받고 한부모로서 도움을 받지 못한다니까 따진 적도 있었습니다. 동사무소 가가지고 이거가 안 된다는 게 말이 되냐, 내가 지금 이렇게 어렵고 월에 수입이 없는데. 동사무소에서 했던 이야기는 이거는 저소득 한부모 혜택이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해봤거든요. 한부모 가정 조건이랑 저소득 한부모 가족 조건이랑 검색을 이렇게 해봤는데 검색을 해보니까 결과가 똑같습니다. 기준 중위 육십삼 퍼센트 이하. 실질적으로는 저소득 한부모여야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다른 게 아닌 거예요. 더, 더 힘들어야 된다는 거. 차도 없어야 되고 집도 없어야 되고. 제가 이렇게 도움을 요청했을 때 들었던 말 중에 좀 그런 말도 있었어요. 혹시 그냥 아버님이 일하기 싫으셔서 그런 건 아닐까요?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럼 진짜 제가 일할 수 있는데 일하기 싫은 건가? 자, 당장 칠월 이십사일만 되면요, 열매가 방학을 합니다. 지난주만 보더라도요, 루다가 수족구에 걸려서 일주일 정도 집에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전염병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가족이 둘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버님은 안 계시고요. 엄마는 계신데 엄마도 이제 밝혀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소득층이십니다. 엄마는 되려 도움을 받고 있는 입장이세요. 동생이 하나 있는데 출가 외인인 거죠. 그러니까 다른 가정이 있는 상황이에요. 그나마 가까운 가정한테 손을 뻗을 수 있지만 손을 뻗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라는 겁니다. 어쩌다 한 번은 뻗을 수 있겠죠. 애를 맡긴다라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이런 경우만 봐도 쉽진 않은데, 그럼 사람을 구해서 일을 나간다 라고 친다면 사람을 구할 경우 최소 시급 만 원으로 쳐볼게요. 그러니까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일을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딸들이 아홉 시부터 있어야 되고, 뭐 어린, 루다는 어린이집에 간다고 쳐도 아홉 시부터 열면은 집에 있어야 되니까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지금 여덟 시간으로 보면 쳐볼게요. 하루에 팔만 원이 들 거고, 주말은 제가 본다 치고, 그러면 이십 일로 치면 백육십만 원 정도 월에 필요한 거죠. 그렇다는 건 제가 나가서 최소 백육십만 원 이상을 벌어야 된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이것만 벌어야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돈이 필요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고정 지출이라든지 아이들에게 들어가는 돈, 식비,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더 벌어야죠. 최소 삼백은 벌어야 된다는 겁니다. 정말 못해도 삼백은 벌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학업이나 뭐 전문 기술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장 삼백을 구하는 게 아마 쉽지는 않을 거예요. 여기에 플러스 제 사정을 이해할 수 있는 회사를 찾아야 되죠. 방학이면은 오전 출근 말고 오후 출근해 뭐 이렇게 한다든지. 아마 그런 회사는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좀 있습니다. 일단 유튜브를 시작한 가장 큰 첫 번째 목적은 아이들의 모습을 기록으로 남기고 싶었어요. 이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이걸 통해서 경제적인 활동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왜냐면 유튜브를 하게 된다면 제가 조금은 자유롭게 집에서 일을 하면서 수익을 벌면서 아이들도 케어를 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결론은 한부모이지만 실질적으로 한부모 혜택을 받는 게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게 저뿐만 아니라 아마 다른 한부모이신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 조건을 만족시키는 게 어렵잖아요. 아이들이 있으면 차가 없으면 안 되고요. 등하교만 해도 필요하고 하다못해 일 년에 한두 번은 차 타고 어디 가봐야 될 거 아니에요. 가까운 데라도, 근교라도. 이런 한부모들은 이런 경제적인 것들도 굉장히 필요하지만 시간적인 부분들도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저 이렇게 힘드니까 도와주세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건 아닙니다. 저는 사실 조금 속물이라서 상상으로는 뭐 밥은 잘 먹고 다니니, 이거 뭐 얼마 안 되는데 밥값해 라든지, 아니면 뭐 요즘에 아이는 뭐 어떠니, 잘 크고 있니, 요거 뭐 얼마 안 되는데 아이들 뭐 맛있는 거 사줘, 요런 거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은 있어요. 요즘에는 그런 생각 안 했지만 전에 진짜 힘들었을 때는 그런 생각도 사실 속물같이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해준 사람도 있기도 있어요. 어린이날인데 애들 어린이날 선물이나 맛있는 거 사줘라 해가지고 이렇게 주는 지인도 있었고, 뭐 크리스마스 되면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이렇게 어, 포장까지 해가지고 준다든지 이런 지인도 있었고요. 저는 그렇지만 그거 아니다 하더라도 말 한마디로도 위로받으시는 분들 분명 있을 테니까 아, 말 한마디라도 연락 한 번이라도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부모 혜택이 받기도 굉장히 어렵고 받는다고 해도 그렇게 엄청나게 큰 혜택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볼까 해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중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저의 삶을 응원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멤버십 가입까지 해주시면 정말 더더욱 감사드릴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